오늘은 학용품의 왕 샤프심입니다.
글쎄요, 이게 기계로 넣지 않았을까요?
기계가 척척척척척척.
여기 샤프심 쪽으로는 도가 텄다는 한 사람이 있었으니
기가 차보네.
한가득 쌓여있는 샤프심들, 이것들을 움직이는 건 다름 아닌 두 개의 손가락입니다. 얇고 가늘어 보이는 것만으로도 눈이 아픈 샤프심 가닥들을 15개씩 정확하게 통에 넣는 환상적인 손놀림, 그리고 이어지는 휴지 넣기 작업까지. 부업계의 멀티플레이어 달인을 소개합니다. 인천광역시 남동구. 조금 허름해 보이는 이곳이 달인이 하루 종일 일하는 작업장이라는데요. 몇 평 안 되는 이곳에서 작업에 열중하고 있는 달인과 동료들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어우, 뭐예요 이게?
이게 통.
샤프심 통이에요?
응.
와, 맞네.
이렇게 한 박스
육안으로 보기도 잡기도 어려운 얇디 얇은 샤프심.
손으로 세워서 담는 거예요.
몇 개씩 듣는 거예요?
15개.
<laughs> 이걸 언제 넣고 있어요?
응? 하다 보면 요령이 생겨요.
이거 하나에 돈 얼마나 하나하나 쉬어.
얼만데요?
에휴, 7원.
7원?
7원인데 이거 시알리고 있어요? 생각을 해봐.
아.
다른 동료들은 어떤 방법으로 샤프심을 넣는지 지켜보았습니다.
저는 그냥 통에서 꺼내서 그냥 숫자 세서 하는 거라.
일단 잡히는 대로 손에 쥔 후 일일이 세어가며 정량 맞추기. 원시적이긴 하나 정확하긴 하겠습니다. 하지만 샤프심 부업은 한 통에 7원, 시간과의 싸움인데요.
15개씩 하는 건 어렵죠. 저 개수가 세야 되니까.
그래서 개발했다는 기가 막힌 방법.
우리 초보자는요, 여기 칸에다 집어있는 거예요. 그러면 딱 15개 채워, 이게.
아, 칸이 있어요?
예, 이거 칸이에요, 이게. 예.
15개의 샤프심이 들어갈 만큼의 공간을 만들어 놓고 얇은 샤프심을 굴려가면서 그 양을 채워가는데요.
예, 이렇게 하면 이게 딱 15개 되는 거예요, 이게.
15개예요?
예.
남자분이 원래 잘 부업 안 하시잖아요.
손녀들 과자값이랑 해야지 어쩔 수 없이 놀면 뭐해, 집에서.
불면 날아갈까 쥐면 부러질까 손 떨리게 살살 다뤄줍니다.
약간 또 숟갈.
긴장에 긴장을 하며 네 통을 완성했는데요.
아, 참.
수고하셨어요.
이거 과자값 되나, 이거? 과자값 돼?
과자값 안 되지.
눈도 손도 마음도 아픈 아저씨는 그렇게 퇴장.
수고하셨어요. 1천나치 한 건.
예, 감사해요.
<laughs>
언니는 샤프심 넣는 도사예요.
도사?
네.
부업의 전설로 불리우는 진행숙 달인. 소문 자자한 그 실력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샤프심을 살짝 굴려가면서 손끝으로 만져보다가 순간 한 뭉치의 샤프심을 통에 넣어줍니다. 절도 있고 정확한 손놀림.
15개 들어간 거예요, 이렇게.
그러네요.
예. 이렇게 해서 내가 보여줄까요?
어머니 세시는 거예요?
아, 그럼 쉬죠.
달인의 작업 설명도 필요 없이 이게 끝입니다. 굴리고 만지다가 획 돌려서 통에 넣기.
표시 없어요.
네?
없잖아요. 없잖아요.
오.
정확한 개수를 확인하기 위해서 초보용 샤프심 칸에 넣어보는데요. 한 치의 오차도 없이 딱 들어맞습니다.
이 고리 맞잖아요.
오.
그쵸?
딱 맞네요.
네.
이렇게 하는데 어떻게 세겠어요?
못 세지요.
응? 이렇게 하는데 어떻게 세냐고.
어떻게 빨리 해요?
감.
감?
이러니까 달인이죠.
기맥히지 않느냐고요. 딱 15개씩 딱 나오면.
모든 동료들이 입을 모아서 감탄하는 실력. 샤프심을 손가락으로 가져오고 이내 쏙 넣어주는 달인의 내공. 과연 15개가 맞는지 화면을 멈춰서 세어봤습니다. 정말 정확합니다.
그 손바닥에 하고 이 감각으로 이 끝으로 이 감각으로 느껴야 돼요.
아, 갖고 올 때.
감각으로 이렇게 여기하고 여기하고 이 간격을 눈으로 그거를 빨리 체크를 해야 돼요. 머릿속으로 그 눈으로 눈 대충이 있어야 돼요.
생활의 달인이라면 거쳐가야 하는 현장 미션. 세 개로 나눠놓은 샤프심. 이 중 15개의 정량을 채우는 건 3번인데요. 달인은 과연 1초 만에 15개의 샤프심을 찾아낼 수 있을까요?
말해요? 3번.
3번?
응.
몇 번이에요?
3번 정답입니다.
야, 박수!
이게 하나의 취미지만은 내가 부지런히 하면은 하루에 4,000개 하는 것에 성공하는 거죠.
하루에 샤프심 4,000개 하시는 거예요?
그럼요.
점심시간이 훌쩍 지나고 그제야 김밥 한 줄로 허기를 달래는 진행숙 달인. 하지만 그 짧은 시간에도 샤프심을 담는 손길은 여전히 분주합니다.
이거 하나의 돈인데 멈출 수가 없죠.
벌써 자리에 앉은 지 5시간째. 시간은 한참 지났지만 샤프심을 담아내는 속도는 그대로입니다.
이게 부업이라고 우습게 알지만 그게 아니에요. 티끌모아 태산이라고. 이것도 하다 보면은 직장 못지않게 돈 벌어요.
그래요?
그럼요. 이제 이게 휴지할 거예요.
휴지요?
예, 이거는 10원.
10원짜리.
샤프심만큼이나 손에 익었다는 휴지 포장 작업. 작업 능률을 올리기 위한 음악도 준비됐겠다. 본격적으로 휴지 포장에 속도를 가하는데요. 단순히 빠르기만 한 것이 아니랍니다.
이렇게 하면 7개가 딱 이렇게 나오잖아요.
한 번에 딱 7장씩 샤프심과는 크기도 촉감도 다르지만 이번 역시 손끝의 감각으로 정확하게 집어내는 진행숙 달인. 15년 내공은 역시 대단합니다.
지금부터 또 다른 거 해야 돼요.
다른 거?
예.
또 있어요?
예. 이거 다는 거예요. 이거 줄.
줄?
예, 줄 여기다가 끼워서 다는 거예요. 이게 지금 끈이거든요. 아, 근데 종이가 안 왔어요, 이게.
계속되는 작업. 능숙하고 빠른 손놀림으로 줄을 묶는데 순식간에 뚝딱 만들어집니다. 진정 부업계의 멀티테이너다운데요.
이게 부업 중에서요. 제일 쉬운데 단가가 싸요. 4원밖에 안 돼요.
아, 그래요?
네.
그렇다고 오늘날이 쉽게 얻어진 것은 아닙니다. 매일 아침 8시에 일어나서 하루 19시간을 일한다는데요.
감기 걸리셨어요?
예. 감기 걸렸어요.
병원 갔다 오셨고?
아니요.
병원 안 가세요?
네.
왜요? 주사라도 한번 맞으시지.
병원 가면 돈이 더 들잖아요. 이거는 하나 사면 3,000원인데 병원 가려면 8,000원인가 들잖아요. 돈을 아끼려고 그러죠. 애들을 가르쳐야죠. 대학교까지는 가르쳐놔야죠.
늦은 나이에 결혼해서 어렵게 얻은 아이들.
내 친구들은 집에서 <laughs> 손자를 보고 있는데 나는 집에서 애를 보고 있어요. <laughs> 이게 우리 딸이에요.
달인에게 없어서는 안 될 활력소 같은 존재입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엄마 이거 촬영하는데 여기 좀 잠깐 올래?
네. 아, 진짜?
응, 싫어?
싫어하는데 왜 왔다 갔다 해.
알 수 없는 표정의 달인.
저는 우리 딸 이해해요. 그 마음 아니까. 또 엄마가 고생한 줄 알고 있으니까.
한동안 말을 잇지 못하고 결국 자리를 뜹니다. 세상 모든 어머니의 마음은 다 똑같겠죠. 이제는 혼자서 슬픔을 삼키는 게 익숙해진 달인, 무거운 마음을 달래봅니다.
눈이 피곤해가지고 그거 계속 쳐다봐가지고 그래서 세수하는 거야.
알아주지 않아도 가족을 위해 묵묵히 걸어온 15년. 그 마음을 이제야 안 것일까요? 아이들이 촬영 중인 작업장으로 먼저 찾아와 주었습니다.
처음에 왜 방송 출연 하기 싫다 그랬어요?
그냥
별로 나가고 싶지 않았어요.
애들 친구들이 그럴 것 같아요. 저 뭐라 할 것 같아요.
친구들이? 창피해서 그랬어?
네.
이거 나간다고 욕하는 사람 하나도 없어. 좋은 걸로 나가는 건데. 엄마 한 번 안 하죠.
생각지도 못한 아이들의 깜짝 방문. 달인, 오늘 일할 맛 좀 나시겠습니다.
우리 딸은 잘 도와줘.
잘 도와줘요?
사실 아이들은 어려서부터 엄마가 하는 부업을 틈틈이 도왔다고 합니다. 엄마를 도와 얇은 샤프심을 빠르게 세기 위해서 손톱까지 길렀답니다. 엄마에게 있어서 아이들은 최고의 지원군입니다.
그때 어릴 때부터 하다 보니까 저도 그냥 이게 당연하듯이 그냥 아, 엄마 급하다고 하면 도와달라면 도와줘야 하고 단가로 해서 나도 이렇게 달라 하고 제가 한 만큼 저도 받아가요.
도전하고 싶은 부업 같은 거 있어요?
아니요, 다 해봤기 때문에 할 거 없어요.
그래요?
네.
새벽 4시가 넘은 시각, 달인은 비로소 하루 일과를 정리합니다.
지금 새벽 4시 넘었어요.
4시 넘었어요?
네. 아이고, 이제 끝나신 거예요?
네.
어때요, 이렇게 끝나시면 기분이?
네. 아...
오늘 얼마 버셨어요?
오늘요? 4만 원이요.
4만 원 버셨어요? 기분 최고예요?
네. 우리 가족 좀 행복하게 건강하게 서로 행복한 가정을 이루고 살고 싶어요.
화이팅!
화이팅!
한겨울 굵은 땀방울을 흘리며 누구보다 열심히 일하는 달인. 여자는 약하다. 그러나 어머니는 강하다.
서울시 은평구의 어느 동네. 새벽 5시. 아직도 잠들지 못한 창문 너머에 한 여인이 있습니다. 누구보다 피곤해 보이는 모습. 그런 그녀에게는 왁자지껄 6명의 달인 6남매가 있습니다. 잠든 꼬마 아가씨를 능숙하게 돌보는 큰오빠 첫째 재근이. 일곱 식구 밥그릇은 모두 내게 맡겨라. 뽀득뽀득 설거지 대왕 셋째 재욱이. 한참 어리광 부릴 나이에 빨래 개는 솜씨가 야무진 5살 재희.
모든 집안일을 돕는 둘째까지 엄마에게는 다들 소중한 달인입니다.
뭐 좀 도와드려요.
엄마, 일하러 가시기 때문에.
평범하지만 특별한 한 가족의 아름다운 이야기가 지금 시작됩니다.
애들 군것질하고 간식거리하고 저희 먹는 생활비 이렇게 벌어요, 이걸로. 따지고 죽기밖에 더 하겠어? 이런 깡. <laughs>
오늘의 주인공 정진순 달인입니다. 평일 오전 달인의 집.
아, 예, 애들 막 보내놓고 좀 아직 준비가 안 돼서.
네. 준비?
네.
무슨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
예? 아, 이쁘게 치장해야 되는데. <laughs> 저는 좀 자신이 조금 없었는데요. 아이들한테 얘기하니까 아이들이 TV에 나온다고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아, 정말요?
네, 그래서 오늘 학교도 안 가겠다고, 유치원이랑 안 간다고, 그래서 안 된다고 갔다 오라고.
음, 음,
그래서 이제 보내고 이제, 네.
아이들이 모두 등교한 후 조용해진 달인만의 시간.
그냥 일반 사람들은 큐빅으로 알고 있는, 저는 저희 용어로서 이게 스톤이라고 부르거든요.
음,
이걸 액세서리에 붙이는 작업이에요. 구멍이 다 뚫려 있잖아요. 여기를 제가 이제 큐빅을 박아야 돼요.
네네.
달인은 과연 어떤 방법으로 이 아름다운 액세서리를 만들어낼까요?
여기다 이제 본드 칠하려고요. 큐빅을 박으려면 본드 칠해야 되거든요.
어,
손가락 이걸로 힘으로 조절하거든요. 본드 양을.
음, 음,
그래서 중요해요. 제일 힘든 작업이에요.
실수도 없어야 하지만 스피드도 놓칠 수 없죠. 능수능란한 솜씨로 구멍에 빠르게 본드를 칠하는 달인. 온 신경은 손끝으로 향하고 눈도 깜빡이지 않습니다.
네, 딱 맞춰서 넣어야 돼요. 왜냐면은 이게 넘쳐버리면 큐빅 색깔이 죽어버리고 부족하면 큐빅이 떨어져요. 그러면 불량이 나잖아요.
손의 감각으로 구멍마다 일정한 양의 본드를 넣는 달인. 달인의 손에서는 불량채로입니다. 그런데 큐빅을 붙이는데 웬 나무젓가락이에요?
작업할 때 쓰는 <laughs> 기구예요.
큐빅을 붙이는 도구로 나무젓가락을 이용하는데요. 손으로 잡기도 좋고 한 번에 여러 개의 큐빅을 붙일 수 있어서 선택했다고 합니다. 큐빅의 크기에 맞춰 나무젓가락을 깎아준 뒤 뭉쳐져 있는 큐빅을 잘 골라 집을 수 있게 골판지 위에 펼쳐놓습니다. 순식간에 4개를 골라 액세서리에 집어넣는 달인. 이번에는 5개.
그 개수에 맞게끔 집어서 빨리 작업하려고 하는 겁니다.
음, 어.
무려 7개의 큐빅도 전혀 문제될 게 없습니다. 좀 더 빨리 붙이기 위해 달인이 개발했다고 하는데요.
부업을 하신 지가
한 12, 3년 된 것 같아요. 그냥 평균적으로 저희가 가족이 많잖아요. 생활비 벌어요. <laughs> 하루에 과자값이 기본적으로 10,000원 이상 들고요. 한 사람당 평균적으로 하루에 3,000원, 2,000원, 3,000원 까먹어요. 제가 밤낮으로 뛰는 이유가 가르쳐야죠. 그러니까 학원도 보내야 되고 해서 그냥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자. 그러다 보면 나중에 행복한 날이 오겠죠? 그쵸? <laughs> 다섯째, 여섯째? 이제 올 시간 됐어요.
아이들 귀가 시간 맞춰 챙기는 것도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엄마와 오빠의 마중을 받으며 제희, 제주 두 공주님도 모습을 드러냅니다.
안녕하세요.
머리도 숙여야지.
안녕하세요.
다섯째, 여섯째 딸내미들.
다섯째, 여섯째 딸?
네. <laughs> 다시 또 나갔다 와야 돼요.
왜요?
저희 넷째, 마지막. <laughs>
넷째 제3일을 끝으로 여섯 남매가 모두 모였습니다. 조용하던 조금 전과는 달리 한자리에 모인 아이들로 작은 거실이 꽉 차는데요. 한창 뛰놀기 좋아할 나이에 아이들이 있다 보니 난리통이 따로 없습니다. 육남매에게 힘을 얻어 다시 작업에 몰두하는 달인.
이거 단가로 따지자면 한 알에 한 4원 좀 넘겠죠?
네. 한 알에 4원?
네.
100만 원 못 벌면 어떡해요.
아, 그래요?
이 생활비가 걸려있는데. <laughs>
벌어야죠.
하루 동안 박은 큐빅의 양은 달인의 장부에 고스란히 기록되는데요. 한 달 수입은 100만 원 남짓. 이만큼의 수익을 얻기 위해서는 한 달에 무려 24만 알의 큐빅을 박아야 한답니다. 엄마가 작업을 시작하면 조용히 TV를 보는 육남매. 고되지만 항상 힘을 내며 일할 수 있는 이유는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육남매 때문입니다. 시계는 이미 새벽 5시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이제 잠자리에 들 법도 한데 여전히 자리를 지키며 일하고 있는 달인.
참 피곤하세요.
피곤하죠. 얼른 하고 자야죠.
이렇게 일하다 보면 겨우 그 자리에 엎드려 쪽잠을 자기 일쑤라는데요. 아침이 다 돼서야 마음 편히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힘든 엄마의 어깨는 육남매의 목.
엄마 힘들어서?
아이고, 고마워, 제이야. 응. <laughs> 아이고, 시원해. 더 꽉꽉 눌러, 더.
서로를 위하는 가족들.
앞으로 바라는 거는 애들 아프지 않고 잘 자라줬으면 좋겠고요. 항상 밝고 씩씩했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화이팅 한번 할게. 다 같이 힘차게.
하나, 둘, 셋. 파이팅! 엄마 미션 성공.
알았어. 아니야.
파이팅!
<laughs>
미션 성공!
어머니는 강하다는 걸 보여준 달인. 언제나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누구나 한 번쯤 사용해본 이 지우개 하나에 많은 얘기가 들어있다. 그 특별한 스토리를 듣기 위해 찾아온 이곳. 가래떡 같기도 하고 긴 막대 같기도 한 이것의 정체, 바로 지우개인데요. 학창시절 필수 학용품이었던 이 지우개도 달인이 있다고 합니다. 수작업만 할 수 있다는 단 하나의 작업.
제일 독보적인 존재고 없으면은 저희들 완성품, 완제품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와, 풍문으로 들은 독보적 존재 등장.
뭐 이런 자리 하면서 이래 서울서 오시니까 부담스럽구만은요.
말로는 부담스럽다고 하시면서 자연스레 일을 시작하는 달인. 와, 손에 지우개를 쥐자마자 마술 같은 손놀림이 시작됩니다. 순식간에 포장된 지우개 하나. 달인 대단하시군요.
진짜 내가 사도 잘 사네요.
23년 동안 지우개 포장 부업을 한 김순옥 달인을 소개합니다. 달인을 만나기 위해 찾아온 경상북도 경산시. 화창한 날씨에도 부지런히 일하는 달인을 만날 수 있었는데요. 제작진과의 인사는 뒤로 하고 몇 박스째 달인의 말에 쉴 새 없이 쏟아지는 것이 있었으니 보기만 해도 어마어마한 양의 지우개입니다. 달인, 지우개를 왜 이렇게 많이 쌓아두는 겁니까?
양 보고도 아, 이거 못 사겠다 막 이런 분도 많을 것 같아요.
그 지금 세 박스 벌기 때문에 3,000개하고 4,200개가 그러네요.
내 사전에는 쉬는 시간이란 없다. 달인의 첫 번째 작업, 바로 종이띠 포장입니다. 한치의 흐트러짐 없이 앉은 자세 그대로 종이띠를 가져와서 지우개를 포장하기 시작하시는데요. 정말 순식간에 포장되는 지우개, 눈으로 달인의 손을 따라가기가 쉽지 않을 정도입니다. 마치 빨리 감기로 보는 것처럼 손놀림이 빠르고 정확한데요. 달인은 이렇게 단 몇 분 만에 엄청난 양의 지우개를 포장한다고 합니다.
20년 넘으십니다. 22년째 올해 그거 설마 심어 23년째 들지 싶습니다.
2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손에서 풀 마를 날 없었던 달인. 달인의 기술이 진가를 발휘하는 또 다른 작업이 있었으니 지우개 포장의 꽃, 바로 투명 비닐 포장 작업입니다. 재료는 풀과 비닐 단 두 개. 달인의 기술, 자, 확인해 보실까요? 풀통을 쥔 손에 신들린 움직임, 그리고 리드미컬한 손놀림이 포인트입니다.
몇 개를 하든 똑같은 손놀림 때문인지 비닐을 접는 소리마저 일정한 거 느껴지시죠?
지금 어머니 손에 쥐고 계신 건 얼마짜리인데요?
이거는 지금 12원 주는가 14원 주는가 모르겠어요. 옛날에는 4원서 5원서 뭐 6원서 뭐 이래 올라가 내 2원석 2원석 올랐는 게 이래야.
자세히 보니까 달인 손끝 하나 안 대고 풀통으로만 지우개를 붙이고 있습니다. 달인의 손끝에서 손끝으로 마법같이 움직이며 완성되는 지우개, 정말 보기만 해도 놀랍네요. 도구라고는 고작 풀통 하나뿐인데요. 오랫동안 숙련된 빠르고 민첩한 손놀림이 달인의 오랜 내공을 느끼게 합니다. 계속해서 멈추지 않고 완성되는 달인의 작은 지우개, 어느새 한 통 가득 수북히 쌓였는데요. 놀라운 건 이뿐만이 아니에요. 달인이 하루 동안 작업한 지우개의 양인데요.
이게 몇 개나 되는 거예요?
2,000개 넘습니다. 하루에 하는 게 2,000개 넘습니다. 여기 있네요, 요.
처음 시작했을 때는 단돈 1,000원도 못 벌었던 달인, 지금은 어느새 살림의 보탬이 될 정도입니다.
야, 어머니 살림 밑천 진짜 다 드러났네요.
그렇게 해. 그리고 위아놓고 안 그래도.
밤 11시, 하루 종일 쉴 새 없이 움직이던 달인의 손이 드디어 쉬는데요. 퇴근한 딸이 잠든 달인의 모습을 보고
나 이거 차에 놔야 되는데.
보다 못한 딸이 엄마를 방 안으로 들여보냅니다.
치고 가야 되는데 내가 지금 일주일 나야
하루 종일 달인이 앉아있던 자리를 이제 딸이 대신하는군요. 그런데 한 번, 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닌데요. 꽤 능숙하죠?
앉으면은 지우개 붙잡는 게 약간 자연스러운 <laughs> 습관처럼.
맞아요. <laughs> 우리 가온이 손은 놀지 말자예요. <laughs> 또 엄마가 또 눈 뜨자마자 일어나시면 지우개부터 하시니까 또 조금이라도 해놓고 자야죠.
음, 음, 음,
하다가 또 약 먹으면서도 하시고 하시니까 이제 마음이 아프죠.
초등학교 때부터 달인의 지우개 부업을 지켜봐온 딸, 뭉클한 마음이 더해집니다.
좋아하시겠는데요?
네. <laughs> 좋아해야 될 텐데.
이젠 어엿한 성인이 돼서 달인의 곁을 지켜주는 딸, 달인은 든든하시겠습니다. 지우개를 손에서 놓지 못하는 달인, 바로 가족 때문입니다.
뭐 자식들이나 잘 되고 뭐 안 아프고 이래 그 삶 건강하게 살면 좋지야.
뭐 이런 거?
달인, 고된 세월을 이겨낸 만큼 행복하시길 바랍니다.